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1월 6일 민주노총 불평등 해법찾기 6번째 강의로 노동이 주체로 나서는 진짜 임금주도 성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던 경북대학교 경제학과 교수 나원준입니다. 오늘 그 정책실에서 추가로 이제 질문을 받아서요. 관련해서 제가 그 동영상을 만들어서 답변을 좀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우리나라가 임금주도 체제인 나라로 분류된다고 했는데 어떤 기준으로 그런 결과가 나왔는지 궁금하다는 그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사실은 그 강연 과정에서 이게 약간 이론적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이거를 말씀을 드려야 될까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 부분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볼 때는 그러니까 이제 임금주도 체제라고 했던 말의 정확한 뜻을 이렇게 전달이 충분히 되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그거를 제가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이제 임금주도, 이윤주도 이게 구분하는 게 도대체 뭐냐, 에서 혼동하실 수가 있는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어떤 나라가 임금주도 정책을 하느냐 마느냐, 이윤주도 정책을 하느냐 마느냐. 그러니까 임금주도 정책이라고 하면은, 쉽게 생각하시면은 친노동적인 분배 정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한 나라의 한 그 경제가 임금주도 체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는요. 그때는 그 나라가 임금주도 정책을 하고 있어서, 친노동적인 분배 정책을 하고 있어서 임금주도 체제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나라가 임금주도 정책을 하고 있건 하고 있지 않건 그런 거랑 상관없이 그 경제의 어떤 구조적인 그런 특질들을 우리가 분석해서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나라가 임금주도 체제다라고 말할 때에는 그 무슨 뜻이냐면 한 경제의 중장기 구조적 특질과 관련된 것이고요. 바로 이런 요 두 번째 문장이 중요한데요. 분배의 변화에 대해 경제 수요와 성장이 어떻게 체계적으로 반응하는가 하는 경제 체질에 대한 이야기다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분배가 변할 때 성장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래서 만약에 분배가 노동의 몫을 늘리는 방향으로 변할 때, 그럴 때 경제가 더 잘 더 잘 성장할 수 있다. 그렇게 판명이 되면 그러면 그 경제는 임금주도 체제예요. 그 나라가 뭐 친노동적인 임금주도 정책을 하고 있건 없건 상관없이. 그러니까 이제 그 경제의 어떤 그 자체의 특성을 이제 우리가 통계적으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통계적 분석을 했더니 어떤 나라의 경제가 임금주도 체제다 이렇게 나오면 그거는 친노동적인 분배 정책을 해야 그 나라가 더 잘 성장해 갈 수 있다. 그 나라 경제가 더 잘 될 거다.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근데 그 나라가 임금주도 체제인데 친자본적인 분배 정책을 하잖아요. 그러면 성장이 제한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표 1 보시면 임금몫 1%포인트 상승의 영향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무슨 내용이냐면 국민소득, 그죠? 우리나라 그 GDP라고 말하는 국민소득이 이제 분배가 돼요. 노동이랑 자본 양쪽 중에 하나로 노동이든 자본이든 이렇게 분배가 됩니다. 우리 기능적 소득 분배라고 말하는 건데요. 그렇게 노동이랑 자본으로 소득이 나누어지는데 그때 국민소득 중에서 노동으로 가는 몫을 우리가 임금몫이라 그래요. 임금몫. 그래서 그 비율입니다. 그래서 노동소득 나누기 국민소득. 그게 이제 임금몫이에요. 그래서 표 1에서 보여드리는 건 뭐냐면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임금몫이 상승하면, 즉 국민소득 중에서 상대적으로 노동소득의 비중이 더 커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분석의 내용은 결론은 뭐냐면 노동소득으로 상대적으로 더 많이 분배가 되면 될수록 소비가 늘어나는 영향이 되게 커서 결과적으로는 소비, 투자, 순수출을 다 더한 그런 국민경제 내 그 수요의 크기가 커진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리자면은 그런 겁니다. 분배가 조금이라도 더 노동 몫을 늘리는 방향으로 분배가 변하면 국민소득 자체가 더 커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국민소득이 커지는 현상이 경제 성장이거든요. 그래서 전체 국민소득 중에서 노동으로 가는 몫이 커지면 커질수록 국민소득 자체가 커지는구나. 즉 더 성장을 더 잘하게 되는 거구나 하는 표예요. 요거는 지금 한국 경제에 대해서 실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외환위기 전후를 기준으로 해서 나눈 거고요. 이게 가장 최근에 이루어진 한국 경제에 대한 임금 주도 체제냐 아니냐를 판정하는 그런 실증 분석의 결과예요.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한국 경제는 임금 주도 체제입니다. 왜냐하면 임금 몫이 오를 때 요 합계가 커지고 있어요. 그죠? 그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은 국민소득이 더 더 많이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은 노동 쪽으로 분배를 더 많이 해줄수록 성장도 빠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본아, 자본아, 한국 경제가 성장하는 걸 원하니? 그러면 노동의 분배를 더 많이 해줘야 한다. 그거를 증명하는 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임금주도 체제에 대한 설명을 추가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엄밀한 통계적인 실증 분석을 거쳐서 이제 분석돼서 나온 결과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렇게 해서 임금주도 체제로 판명이 된 경우에는 임금주도 정책, 다시 말하자면은 친노동적인 분배 정책을 통해서 그 형평성도 개선하고 경제 성장도 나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2번, 두 번째는요, 공공부문에 정부가 지원하면서 관리 감독이 잘 안 되는 문제가 심각하다. 해법이 없는가, 이런 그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은 사실, 그러니까 이제 임금주도 성장론의 입장에서 볼 때는 공공 영역이 커져야 한다. 공공 부분이 커져야 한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릴 수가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이겠죠. 공공부문이 가지고 있는 속성들이 있어서 관리 감독이 잘 안 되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부패가 생긴다거나 아니면은 뭐 도덕적 해이가 있거나 뭐 이런 이슈들이 이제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이제 우리가 그래요. 공공부문한테 일을 맡기면 일이 잘 안 된다. 공공부문은 능력이 없다. 공공부문은 게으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주류 경제학에서 그런 현상을 정부 실패라고 부릅니다. 정부 실패라고 하는 현상은 공공부문을 최소화시켜야 한다. 그래서 많은 것을 시장에 맡겨야 한다는 주장의 한 근거예요. 그렇지만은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와 같은 정부 실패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은 이게 이론적으로 따져보면 진짜로 그 말이 맞는지 이렇게 확인하기 어려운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말씀드리자면은 약간 이데올로기적인 정치적인 신념에 좀 가까운 측면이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서 이런 문제를 생각을 해야 할까요? 공공부문은 당연히 이를테면은 신분이 더 보장돼 있고 더 안정적인 일자리이기 때문에 나태해질 수 있고 뭐 그렇다, 뭐 좋습니다. 근데 그러면 우리가 항상 경쟁의 압력에 쫓겨서 이렇게 발 동동 구르면서 잘못하면 해고당할 거야, 이렇게 불안하게 사는 게 좋은가요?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어떤 걸 기준으로 해서 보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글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뭐 임금주도 성장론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이건 사실은 사회의 기본인 것 같아요. 공공부문에서 규율을 좀 높이고 그리고 관리 감독도 더 철저히 하고 해서 공무원들이 해태를 하거나 아니면 도덕적 해이를 하거나 아니면 부패를 일삼거나 그런 일이 없도록 하는 것은 뭐 임금주도냐 이걸 떠나서 그런 건 해야 하는 것 같고요. 임금주도 성장론 입장에서 공공부문을 확대해야 한다고 보는 것은 그것들을 시장에 맡기고 민영화를 하고 하는 것들이 얼마나 민중들의 삶을 파괴할 수 있는가, 그런 부분들에 주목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공공부문 확대가 가지고 올 수 있는 부작용은 잘 관리해야 하되 그것 때문에 공공부문을 공공 영역을 넓히고 해야 하는 그런 우리의 어떤 그 노동운동의 과제를 포기해서는 안 될 것 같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돌봄 영역의 공기업화 경로와 방안. 이 이야기는 글쎄요, 이거 제가 대답하는 게 적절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사회복지를 전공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의 생각이 전문적일 텐데 제가 이제 파악하는 바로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돌봄 영역은 상당히 오랫동안 정부가 민간에 위탁을 해주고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재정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운영을 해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대단히 이 돌봄이 부족하다, 돌봄 인프라가 굉장히 부족하다 하는 것이 이번 코로나 경제 위기를 겪으면서 우리가 같이 경험하고 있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돌봄 영역에 있어서 어떤 의미에서는 좀 공공 영역을 만들어 가자 하는 이야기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부가 들어설 때 돌봄 영역에서 공공부문을 좀 키우자, 공적 전달 체계를 좀 만들어 가자 하는 이야기들이 있었고, 그게 구체적으로는 사회서비스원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결실을 맺었습니다. 다만 이제 그 많은 한계들이 있어가지고 비판이 좀 많습니다. 근데 이제 당시에 돌봄 영역에서 사회서비스원 같은 그런 공적인 조직을 만든다고 할 때 제일 반대했던 분들이 그 이제 민간 위탁을 받아서 사업하시는 분들이었어요. 그분들이 보면 되게 영세하고 그리고 이제 최저임금 수준의 좋지 않은 노동 조건에서 사실은 그 사회복지 노동자들을 고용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할 때는 공공 영역을 돌봄 쪽에서 넓혀가는 것은 아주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그 민간 사업자들이 시장에서 나갈 수 있는 퇴로를 만들어줄 수 있어야 한다. 때로는 민간 사업자들과 경합, 경쟁도 하고 공공부문이 그러면서 이제 우월하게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우월한 서비스를 제공할 필요가 있다. 경쟁을 직접 저는 민간 부문이랑 해야 한다고 봅니다.
민간 부문과 경쟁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렇게 해가지고는 민영화 논리를 이길 수가 없을 거예요. 민간 부분에서 그 공공 돌봄을 이제 책임지면서 발생하는 문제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그 재가시설이라든가 민간 위탁시설들에 있어서 어떤 인력 기준이나 내지는 설비 기준을 좀 높이면요. 그러면은 시설 기준이나 인력 기준을 좀 높이면 민간 사업자들로서는 보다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아니면 사업을 이런 식으로는 하면 안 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방식으로 어떤 시설이나 인력과 관련된 요건을 높이고 대신에 정부가 공공부문이 그런 사업들을 인수하면 됩니다. 그러면 돌봄 영역에서 기존에 사업해오신 분들한테서 이렇게 사업 말하자면 이제 그 시설들을 하나씩 하나씩 인수하는 방식으로 공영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방식으로 퇴로를 열어드리고 그렇게 해서 시장에 맡겨놨던, 일방적으로 시장에 맡겨놨던 것들을 공공부문에서 되찾아오는 방식을 취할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회서비스원이 원래 취지대로 그런 자신의 기능을 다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돌봄 노동자들이 사회서비스원과 같은 공공조직에 직접 고용되는 방식으로 우리가 이제 돌봄 영역을 다시 이제 개혁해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요거는 제가 답변드리고 좀 그런 질문인데요. 네 번째 질문은 뭐냐면, 문재인 정부에서 아주 노동 관련된 정책들이 좋았어요. 정책 굉장히 좋았고 공약 대단히 좋았는데 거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행되지 않았다 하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돼도 차이가 별로 없지 않겠냐 이런 질문을 하셨는 것 같습니다만, 제가 뭐 가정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드릴 말씀은 별로 없는데, 최근에 뭐 그 공정수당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봐가지고는 비정규직 대책만 놓고 보면 사실은 이제 사용사유 제한 같은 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그 사용자들한테는 비정규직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일종의 우회로를 열어준 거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실제로는 공정임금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큰 효과가 의미 있는 효과가 있을 것인가. 그게 실제로는 뭐 지금 경향신문이나 이런 데서 보도되는 내용들을 보면 좀 회의적인 것 같습니다. 공정수당 말고 다른 노동시장 정책들은 아직 나온 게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제가 파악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4번 질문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고, 5번 질문은 지금과 같이 부채주도 성장이 계속될 경우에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될까요? 극단적으로 자본주의 시스템이 붕괴될 가능성은 없을까요?
임금주도 성장으로 자본주의 위기가 극복될 수 있을까요? 이 중요한 질문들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지금 같은 부채주도 성장이 계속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예. 우리가 이미 2008년도에 봤듯이 금융위기가 될 수 있겠죠. 금융위기가 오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자본주의 시스템의 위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극단적으로 보면 그 시스템 위기, 시스템이 붕괴될 수 있는 가능성 그런 것들이 아예 없다고 말씀드리기는 곤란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뭐 정책적인 대처들을 또 하겠죠. 뭐 양적 완화도 있었고, 예, 뭐 그런 부분들이 있겠습니다만은 부채주도 성장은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불안정한 성장 전략이고요. 그래서 실제로 글로벌 금융위기 전후에 여러 나라들의 정책 어떤 패턴을 분석을 해보면 부채주도 성장에서 조금 더 내수 기반 성장 쪽으로 성장 전략이 변한 측면들이 확인이 돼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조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부채주도 성장은 한계가 있다. 지금 우리가 사실은 최근에 회색 코뿔소라고 해가지고 가계부채 위기 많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 아니냐 생각이 됩니다. 다만 <clears throat> 임금주도 성장으로 자본주의 위기가 극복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면 기본적으로는 극복될 수 없을 것이다라고 봐요. 임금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현 단계에 있어서 민주노조 운동한테는 의미 있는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노동의 교섭력 강화를 통한 시장 임금의 상승을 목표로 하는 점이 일단 특징적인데, 한국은 노동권, 특히 노동 기본권이 부인되는 그런 측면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제도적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참 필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아울러 한국은 사회지출 비중이 굉장히 낮은 것에서 알 수 있듯이 복지국가의 기초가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이제 임금주도 성장의 주요한 전략들이기 때문에 한국 경제에서 노동조합 조직률을 높여가면서 이렇게 임금주도 성장 전략에 따른 어떤 사회 대개혁을 추진해 가는 것은 진보 정치가 강화되는 방향에도 부합하고 민주노조 운동의 목표에도 부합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자본주의 시스템의 위기라고 하는 것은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일 거라고 저는 봐요. 포스트 케인지안 경제학자들 중에서도 근본적으로 우리가 이를테면 실업이라든가 하는 것도 그러니까 케인지안의 기본적인 입장은 완전 고용을 목표로 하지만 항상 실제로 완전 고용이 달성될 수는 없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근본적으로는 이 사회가 그 계급 대립에 의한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그 실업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이런 어떤 지배 피지배 질서를 유지시킬 수 있는 일종의 도구다.
실업이 무섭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고, 이런 지배질서에 순종해야 하고, 뭐 이런 식의 문제의식들을 저희도 이제 뭐 임금주도 성장론자들 중에도 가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자본주의 위기를 극복하는 근본적인 방안이다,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단계에서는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었고, 그래서 이제 종국적으로 우리가 그러면 우리 운동에서 뭐가 중요하냐라고, 그 자본주의 위기 극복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걸 하면 되냐, 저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항상 똑같은 말씀밖에 못 드리겠는데요. 우리 운동의 주체적인 역량을 강화시켜가는 것밖에는 답이 없다. 우리가 주체적인 역량이 충분히 강화되면 그 답을 우리 스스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5가지 질문에 대해서 제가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